오늘의 게임 폼멜파티. 우리가 할 게임은 보드게임. 주사위를 굴려 상자 쪽으로 달려간다. 라운드마다 미니게임을 하여 열쇠를 얻는다. 열쇠로 상자를 열어 트로피를 많이 가지는 플레이어가 우승. 이상 설명 끝.
자, 스페이스바가 주사위입니다.
아, 근데 이거 한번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자, 여러분들
맞아, 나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설명 좀 해봐 대하야.
이거는 이제 자, 여러분들 자, 이거 주사위를 통해서 약간 부루마블 같은 건데요. 그래도 땅을 사는 건 아니 아니 씨발 지금 내가 좀 들어봐 저기 좀.
아이템을 사용하래.
자, 부루마블 아니 자, 아니 저 저기 저 서, 설명하고 있는데 일단 칸초가 가는 길이 반딧불이 보이죠?
주사위치기. 응. 네네.
저 노란색 저쪽.
어.
<laughs> 아, 설명하지 알아서 해.
<laughs>
자,
달려 달려.
사 번만, 사 번만 달립니다.
어?
사 번만 달렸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나 궁금한 게 이거 뭐야 이거? 가지.
해봐.
뽕탄.
폭탄이야?
해봐, 하자.
어, 같이 맞을 수도 있어.
<laughs> 굴러가는 것 봐. 폭탄 굴러가는 것 봐.
같이 맞자.
지나가요.
같이 맞자.
진짜 나빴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아...
어?
내려가 도망가고 있어야겠다.
음, 난가?
가자.
우와.
와,
솔직히 이 정도 쳐맞았으면 이제 앞으로 좀 가야지. 아, 어?
똑같은데 또 맞으러 가네.
어, 이거 뭐야?
어? 왜 자꾸 폭탄이야? 뭐가 떨어져 대가리에서.
<laughs> 아, 씨발.
너 여기. 예.
<laughs>
미친.
개새끼.
<laughs>
어?
잠깐만.
어,
<laughs>
잠깐만.
<laughs> 어! 대하 이제 한 방 남았다. 너 뒤졌다.
어?
벌집 바로 날린다. 폭탄
이거
점프.
돌리기, 점프.
폭탄
아.
아, 바로 시작해, 바로 시작해.
이거 아 폭탄 넘기기. 뭐야? 폭탄 넘기기야 왕관 뺏기야 뭐야?
마, 덤벼라.
폭탄 돌리기.
아라라라라라라라.
오! 오!
아, 제 어디가?
<laughs> 씨발 나와!
<laughs>
나와!
<laughs> 아.
아! 아! 아!
<laughs> 잘 가려.
와, 잠깐만.
<laughs> 내가 일 등 할 거야.
어, 어.
내가 일 등 할 거야.
<laughs>
<laughs> 음, 내가 일 등 할 거야.
아, 잘 피하네.
아, <laughs> 개웃기네.
개 무서웠어 진짜로.
아.
여러분들 뒷구멍 조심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이야!
뭐야? 어 뭐야 날 어디 어.
구미베어, 구미베어 죽었어.
어, 죽였어. <laughs>
협동게임이다, 협동게임.
점프 아니야 Q.
뭐야 이거?
앉아. 아! 아! 헛? 헛?
와, 와, 나 살았어. 아니 난 잘했다 생각했는데.
아, 뚜비다!
<laughs> 어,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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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야, 쟤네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야, 존나 잘하는데? 누구야?
<laughs>
팔, 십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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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 대하를 죽여야 돼!
가지러 갑니다요, 피플.
대하가 트로피 있어!
야, 야,
대하가 트로피! 씨발! 아, 잠깐만, 선물 어딨어? 에, 이쪽에 있구나. 음.
<laughs>
<laughs>
십팔,
<laughs> 좋았다 말았다.
십팔 진짜 족같네. <laughs> 간다. 어, 템 있나? 십팔 뒤졌다.
어, 야, 있다. <laughs>
응, 꺼지고요. 끄지세요.
아, 저 태너 옆에 있다.
대하를 죽이면 재밌을 것 같아.
폭탄이야.
야, 트로피 두 개 생각해. 야, 아니,
잠깐만,
어?
야, 얘 타입이 뭔데? 얘 타입이.
잠깐만.
야, 이거는.
<laughs> 나 너무 더워. 나 시원해지고 싶어.
야, 안 돼!
음.
아, 씨.
<laughs>
어, 우리 둘, 우리 둘 다 죽었어.
어, 개웃기네. 열쇠 저 가운데 존나 많은 것 봐. <laughs>
씨발.
어?
거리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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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씨발.
어떻게든 공격하겠다는 마인드.
씨발!
어?
어, 어.
아, 나 배 아파.
뭐야?
아, 뭔지 알겠다.
아, 빵은 안 되고.
아, 아, 씨발.
<laughs>
<laughs>
아, 조용히 있는 것 봐.
터뜨려줘, 터뜨려줘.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터뜨려줘, 터뜨려줘. 아, 씨발.
와, 그래도 못했어.
와, 뭐야.
와, 저 로켓 몇 개 있는 거야 대체?
어, 막판에 한 번. 어? 우와!
우와!
어?
막판에! 우와!
와.
야, 이거 게임 존망 게임 아니냐 근데?
이거 뒷돈 줬다, 진짜로.
어.
아, 델롬델, 델롬델, 델롬델. 아, 아이, 델롬델. 아,
아,
형, 우리 대하 빼고 점수 계산하자.
나.
노잼이다.
그래, 나 삼 등이다 그러면.
고인물이야. 너무 압도적이야. 와.
재배, 재배. 끝났다.
여기서 이제 트로피 더 줘.
와, 어워드 우승을 환영합니다.
이건 구미베어 같은데?
와.
레알 게임 존나 존망 게임인데 이거? 또 대하지.
대박, 와.
야,
와, 존나 노잼.
아,
미안합니다. 아, 제가 실력으로 너무 찍어 눌렀네요. 아이.
뉴비 이기니까 좋냐?
고인물 주제에 뉴비인기가 좋냐?
<laughs>
오늘 우리 다 샀는데.
고인물 아니다 그래도.
그냥 넌 고인이야, 뒤져.
어?
<laughs>
<laughs> 에이, 빼움.
어?
또 뭐야 저기.
아, 나, 나 나가고 싶어요.